안녕하세요, 하니다육입니다. 오늘은 스승의 날이죠. 5월달은 가정의 달답게 정말 기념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는 저희한테 스승의 날에 스승님한테 선물하신다고 다육이를 주문하신 분이 계셨어요. 네, 스승의 날에도 다육이로 마음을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꼭 스승님이 아니더라도 아직 이제 다른 분들한테 마음을 나눌 분들이 계신다면은 다육이로 한번 또 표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또 주말 동안 예쁜 다육이를 많이 준비했습니다. 바로 하나씩 만나보도록 할게요. 얘부터 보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은 좀 특이하게 생겼죠? 몽환 로즈라는 아이들이에요. 몽환 로즈. 그 몽환적이다 할 때 그 몽환하고 로즈, 장미꽃이라는 뜻이 붙은 이름이고요. 네, 새로 나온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새로 나와가지고 잘 이제 볼 수 없는 아이들이에요. 희귀하죠, 이렇게. 네, 저도 좀 생소합니다. 생소한데 되게 튼실하게 잘 커져 있어요. 지금 군생이 많고요. 네, 보통 이제 외두도 좀 있는데 외두는 이렇게 얼굴, 예, 9cm 화분을 꽉 채울 정도로 큽니다. 이 9cm 화분이잖아요. 9cm 화분을 꽉 채울 정도로 크고 검은색, 예, 초콜릿 색깔의 테두리가 매력인 아이들이에요. 초콜릿 색깔 테두리, 네, 이런 거. 네, 저희 그동안 보여드린 다육이 중에 이렇게 테두리가 색깔 진한 아이들이 인기가 좋더라고요. 뭐 대표적으로 문가드니스가 있었는데 그런 아이들처럼 예쁜 아이들입니다. 군생 되게 탐스럽고 좋아요. 네, 외두도 되게 큼직하고 예쁜 고급스럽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몽환 로즈, 이 아이들 2,000원에 소개해드려요. 네, 이번에는 오늘 같은 날에 참 어울리는 아이들입니다. 색깔이 진짜 빨갛죠? 네, 보는 제가 다 더운데, 네, 실제 덥기도 합니다만 더 더운 것 같아요. 화제예요, 화제. 화제 다들 알고 계시죠? 화제. 네, 작년에 올렸다가 정말 선풍적인 인기를 끌었던 아이들입니다. 네, 의외로 인기 많더라고요. 네, 얘네들. 네, 이런 아이들은 이제 노숙을 했던 아이들이에요. 예, 제 화제가 노숙을 했습니다. 네, 저번 주에 그래가지고 비 많이 왔을 때 비도 맞았어요. 비도 맞고도 이렇게 튼실하게. 네, 화제가 워낙에 튼실한 아이들이다 보니까 그렇게 해도 잘 자랍니다. 네, 오히려 이제 비 맞으면 또 보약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화제가 딱 그런 아이들, 딱 그런 환경에 어울리는 아이들이에요. 네, 그래서 요즘 이제 다육이 밖에서 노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좀 튼실한 다육이를 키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리는 품종입니다. 화제. 다 군생이에요. 군생으로 이렇게 지금 3두 이상으로 되어 있고요. 네, 얘네들은 이제 한 몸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원래 이런 아이들이 분지가 잘 되더라고요. 뿌리가 막 떨어져 나가는 걸 분지라고 하잖아요. 여러 몸이 될 수도 있어요. 화제. 지금 되게 진짜 불이 난 것처럼, 네, 불이 난 것처럼 팍 타오르고 있는 모습이죠. 네, 진짜. 근데 이름이 그 화재 났다 할 때 그 화재하고는 어이가 아니라서 얘네들이 이제 어이잖아요. 어이 제자잖아요. 그래서 약간 다릅니다. 네, 이름을 그렇게 무섭게 지으면 안 되겠죠. 이 화제 2,000원에 소개해. 네, 이번엔 보라빛깔의 아이들이에요. 네, 색깔이 예쁘죠. 라일락입니다. 굉장히 유명한 아이들인데요. 네, 꾸준히 많은 인기를 누리고 있는 아이들이기도 합니다. 라일락. 네, 꽃 이름이잖아요. 그 라일락 꽃은 원래 지금쯤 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올해는 되게 빨리 피더라고요. 네, 다 져가지고 지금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 라일락 다육이는 계속 꽃처럼 예쁜 모습을 하고 있죠. 네, 보라 색깔로 참 예쁜 아이들입니다. 진녹색 잎장을 가졌습니다. 네. 얘네들 금 되는 거 있잖아요. 예, 이 라일락의 금이 이게 웨스트 레인보우예요. 라일락 금이라고 안 하고 이름이 달라집니다. 웨스트 레인보우라고 하는데, 예, 신기하죠? 네, 참고하셔서 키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얘네들은 저렴하죠. 웨스트 레인보우도 금치고는 비싼 건 아닌데 얘네들은 참 저렴합니다. 2,000원에 준비를 했잖아요. 라일락. 네, 이렇게 이파리 얇은 아이들은 요즘같이 뜨거울 때는 무름병에 약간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네, 이 아이들 2,000원에 소개해드리고 넘어가겠습니다. 이 아이들은 적귀성이라고 하는 아이들이에요. 네, 또 빨간 아이들이죠. 네, 좀 전에 보여드렸던 화제에 이어서 아주 또 붉은 아이들입니다. 얘네들은 화제하고 약간 비슷하게 생겼어요. 잎장 모양도 그렇고 구조가 비슷한데 일반적으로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은 좀 더 얼굴이 작습니다. 얼굴 작은 얼굴들이 이렇게 좀 더 많이 모여 있고요. 색깔이 좀 더 이제 검붉은색이에요. 어두운 빨간색입니다. 아까 화제는 좀 밝은 빨간색이잖아요. 얘네들은 좀 이제 검붉은 색깔이라고 할 수 있는 어두운 빨간색을 띠고 있습니다. 예쁘죠? 화제하고 같이 키우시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네, 얘네들은 되게 풍성해요. 풍성한 아이들은 이렇게 지금 막 꽃다발처럼 막 와, 이게 풍성하고요. 좀 이제 묵은 아이들은 이렇게 목대가 좀 깁니다. 이렇게 긴 아이들도 있어요. 여러 가지 타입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나무처럼, 예, 되게 잘 자라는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들도. 얘네들도 노숙을 했었습니다. 예, 그래가지고 되게 튼실하게 지금 막 엄청 예쁘게 되고 있어요. 2,000원입니다.
네,
이번에는 또 보라 색깔의 아이들입니다. 데비죠, 데비. 네, 데비. 얘네들은 잎장이 통통한 아이들이에요. 예, 아까 라일락하고 다르게 통통합니다. 예, 보시면 이렇게, 예, 뚱뚱하고 진한 보라 색깔 잎장을 가졌고요. 큰 아이들은 이렇게 크네요. 큰 거 저거 하나밖에 없는데 보통은 다 이제 9cm 화분에 딱 맞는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9cm 정도 된다. 데비. 얘네들은 진짜 오래된 품종입니다. 예, 나온 지 오래된 품종이고, 예, 꾸준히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예, 보라색 다육이 중에 대표 다육이라고 할 수 있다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유명하기도 합니다. 네, 군생도 잘 되고 나중에 뭐 철화로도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네, 철화도 나오고 그러는데 데비가 참, 네, 제가 이거를 얘네들은 아닌데 작년부터, 예, 몇 개 남아가지고 한두 개 제가 키우고 있는 게 있는데, 예, 관리를 열심히 안 했는데도 잘 자라더라고요. 예, 데비가 좋은 것 같습니다. 근데 잎장이 좀 잘 떨어져요, 은근히. 밑에 택배 배송 중에 잎장이 한두 개 정도 떨어질 수가 있다는 점, 예, 미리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아이들도 이번에는, 네, 꽃나무 같은 아이들이죠.
2,000원입니다.
갑자기 분위기가 확 달라졌는데요. 아, 예쁩니다, 진짜. 네, 이름은 은행목이에요. 꼭 초록색 잎장에 분홍분홍한 꽃이 이렇게 많이 있는 것 같죠? 네, 꽃이 아니고 이파리입니다. 이파리가 이렇게 색깔이 있는 거예요. 은행목. 얘네들은 뭐 이제 마트 같은 데서 인테리어용으로도 팔고, 다육이 잘 모르시는 분들도 얘네들 많이 사서 키우시고는 합니다. 얘네들 실내에서 잘 자라거든요. 키우시다 보면은 염자처럼 자라요. 염자처럼 나무 모양으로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나무 모양으로. 지금은 이렇게 잘 손질이 되어 있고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온 모습이고요. 이렇게 분홍색이 올라온 거를 은행목 금이라고도 하고 뭐 칼라 은행목이라고 하고 그러는데, 얘네들이 진짜 금 종자라서 이렇게 된 건 아니라 가지고 제가 그냥 양심적으로 그냥 은행목이라고 해서 팔고 있습니다. 또 가격도 저렴하잖아요. 네, 단돈 2,000원이고요. 네, 비슷한 품종으로 뭐 아악무라는 것도 있고 뭐 그런데 얘네들 이렇게 참 인테리어용으로도 좋고 키우고 쉽고 햇빛이 안 들어 잘 자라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들도 2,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네, 보시면은 이렇게 약간 덤불처럼 나오고 있는 아이들이에요. 이번에 또 보라 색깔의 아이들입니다. 오늘은 빨간색과 보라색 등등 알록달록하고 예쁜 아이들이 많은 것 같아요. 얘들도 그렇죠? 이름이 근데 안 예쁩니다. 이름이 흑괴리예요. 흑괴리. 이름이 좀 괴리감이 있습니다. 이름이 괴리감이 있는 흑괴리인데, 아, 네. 근데 얼굴은 예쁘네요. 색깔이 아주 잘 굳어진 분홍 색깔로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등치가 되게 좋아요. 등치가 뭐 되게 크죠. 이렇게 지금 막 키도 이렇게 크고, 키가 되게 커요. 목대가 쭉 올라오면서 나무처럼 자라는 아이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이제 목대 튼튼하게, 예, 키워주시면 참 멋있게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렇게 자기들끼리 모여 있어가지고 이파리가 좀 오므라들었어요. 좁아가지고. 근데 이제 분갈이 해주시면은 좀 더 펴질 거예요. 그러면 얼굴이 훨씬 크고 멋있어집니다. 흑괴리.
이름을 잘못 지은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이름이 참, 네, 특이한 이름이네요. 기억하기는 참 쉬운 것 같습니다. 그런 것도 장점이죠. 흑괴리 이렇게 굉장히 굉장히 넓적한 얼굴을 가지고 있다. 네, 보여드리고요. 이 아이들도 2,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색깔이 지금 잘 굳어져가지고 되게 분홍 색깔 보이는 아이들도 있고 되게 예쁜 아이들. 네, 다음은 천우엽 변경이라는 아이들입니다. 이름이 좀 길죠? 천우엽 변경. 근데 저희가 작년에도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올해도 보여드렸어요. 요즘 같을 때 참 좋은 아이들이에요. 색깔이 진짜 예술입니다. 점점 붉어져요. 네, 진짜 더우면 더울수록 색깔이 붉어지는 아이들이에요. 얘네들 봄에는 색깔이 노랬습니다. 그냥 밝은 노란색이었어요. 개나리보다 좀 연한 그런 색깔이었는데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색깔이 굉장히 진하고, 예, 거의 주황 색깔, 빨간색이 가까운 주황색이죠. 너무 예쁩니다. 네, 얘는 진짜 오래 사는 아이들이에요. 오래 살기로 진짜. 제가 키우는 거 중에 제일 오래된 거 본 거는 이게 한 20년 넘게 묵어가지고 진짜 막, 와, 저 덤불인 줄 알았어요. 이 잎장들이 뭐 엄청 크더라고요. 천엽변경. 오래 사는 아이들입니다. 멋있어져요. 목대가 쭉 길어지면서 나는 아이들이에요. 목대 이렇게 올라오고 있잖아요. 이렇게 쭉 길어지면서 이렇게 계속, 계속 얼굴이 막 많아지는, 늘어나는, 지금 이렇게 분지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 얼굴이 늘어나는 천엽 변경입니다. 이 아이들 2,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네, 요즘 같을 때 키우기 참 좋은 아이들이에요. 네, 이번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예쁘게 생긴 아이들이죠. 네, 어메이징 그레이스예요. 어메이징 그레이스. 어메이징 그레이스 들어보셨죠? 저희가 이제 얼마 전에 보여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는 4,000원이었어요. 불과 얼마 전까지는 4,000원에 보여드린 아이들인데, 네, 지금 얘네들이 원래 지금 이렇게 이런 빨간 포트에 담겨서 나온 아이들이 아닌데, 이상하게 이렇게 나와가지고 가격이 되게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좋은 소식이죠? 2,500원으로, 네, 거의 반값에 나온 아이들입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군생이 꽤 있는데, 예, 군생은 이제 운 좋으신 분들, 예, 먼저 연락하시는 분들 가는 거 아시죠? 네, 랜덤 발송입니다. 저는 얘네들은 외도가 낫다고 생각해요. 외도가 훨씬 크니까, 얼굴이. 지금 이렇게 큰 아이들은 화분을 거의 막 이렇게 넘을 정도로, 9cm 넘을 정도로 큰데, 보통은 요 정도 되는 아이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 한 9cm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와, 지금 되게 색깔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오고 있네요. 이제 어메이징 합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이름이 좀 길죠? 8글자인데, 좀 불편하신 분들은 그냥 어메이징이라고 4글자 치셔서 주문하셔도 제가 알아듣습니다. 어메이징 그레이스. 얼마 전에 4,000원 올린 것도 완판돼가지고 모자랄 지경이었어요. 예, 뭐 어떤 분들 구매 놓치셨는데 그분들은 오히려 잘 된 겁니다. 지금 주문하시면 2,500원에 나가니까요. 네, 어메이징 그레이스. 아, 진짜 다육이들이 왜 이렇게 저렴해지는지. 진짜 고급 다육이도 점점 이런 화분에 담겨가지고 나오고 있어요. 이 어메이징 그레이스도 처음 나왔을 때는 10,000원 이상 했었거든요. 근데 어느새 이렇게 2,500원이 돼버렸습니다. 네, 어메이징 그레이스 2,500원에 소개해드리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또 아주 고급진 아이들이에요. 혹시 알아보시겠나요? 얘네들은 수연입니다. 수연. 네, 다육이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수연. 저희가 겨울에, 예, 너무 잘 팔았던 아이들입니다. 그때는 10,000원짜리를 팔았었어요. 10,000원짜리 군생을 팔았는데, 와, 걔네들도 모자랄 정도로 진짜. 근데 또 없어가지고 제가 계속 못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제가 얘네들도 2,500원에 준비했어요. 2,500원. 원래 이렇게 빨간 포트 담겨서 나오는 아이들이 아니잖아요. 얘들 아시잖아요. 예, 빨간 포트에 담겨서 나오는 아이들이 아닌데, 아우, 빨간 포트에 담긴 아이들을 어렵사리 구했습니다. 수연. 크기 되게 커요. 네. 근데 이렇게 얼굴 큰 거는 보통 원종 수연이라고들 합니다. 네, 보통 이제 수연이 군생이면은 조그만 얼굴들이 막 이제 꽃다발처럼 나는 아이들인데, 얘네들은 이렇게 큰 얼굴이 있어요. 키우시다 보면은 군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군생이 이렇게 분지나 하거나 자구를 내면서 군생이 될 수도 있어요.
와, 진짜 네, 꽃 같은 색깔이 진한 붉은색이 너무 예술인 아이들입니다. 네, 주먹보다 훨씬 커요. 네, 와, 지금 손바닥만한 크기예요. 손바닥만한 크기. 네, 예, 보통 큰 아이들은 저렇고요. 네, 진짜 못해도 이 정도, 네, 화분을 꽉 넘어서는 크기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수연 너무 대단하죠. <laughs> 네, 진짜 걱정이 되네요. 그때도 인기가 많았는데, 네, 이번엔 얼마나 인기가 많을지. 네, 수연. 이게 그 수연이 중국에서 수입되는 아이들이 많았었어요. 네, 수입되는 아이들이 많아가지고 그런 아이들은 좀 약합니다. 줄도 잘 부러지고. 얘네들은 이제 국산, 예, 오로지 이제 신토불이 수연이기 때문에, 네, 얘네들은 이제 튼튼할 겁니다. 2,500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입니다. 네, 아주 고급스럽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저는 이렇게 진녹색 입장에 진한 붉은 손톱이 있으면은 되게 고급져 보이더라고요. 몇만 원씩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얘네들은 레드콘이에요. 레드콘은 제가 얼마 전에 군생 보여드렸었죠. 오늘은 훨씬 완전 얼큰이로 해가지고 4,000원짜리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못 알아봤어요. 제가 못 알아봤어요. 왜냐면은 원래 레드콘이 이렇게 환엽이 아니거든요. 환엽이라는 거는 이렇게, 예, 넓은 입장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 둥글 그 환자 써가지고, 예, 그렇게 넓은 입장을 얘기하는 건데, 레드콘이 이 정도까지 환엽인 아이들이 잘 없어가지고 제가 처음 봤을 때는 워아인이나 그런 건 줄 알았습니다. 워아인이라고 이렇게 빨간 손톱 있고 초록색 입장 비슷하게 생긴 게 있거든요. 걔네들은 되게 비싼데, 네, 얘네들은 레드콘이라고 나왔는데 4,000원 밖에 안 합니다. 와, 진짜 이렇게 큰 게 4,000원. 네, 주먹보다 훨씬 크죠? 네, 지금 화분이 너무 좁아가지고 아우성일 것 같아요. 네, 제가 진짜 이걸 보여드리려고, 네, 했는데 이걸 빼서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근데 하도 커가지고 안 나와서 제가 찍기 전에 두 손으로 뺐습니다. 네, 한 손으로 빼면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어렵사리 뺐는데, 와, 정말 정말 예쁜 아이들이에요. 네, 손톱이 이렇게 진한 붉은색인 게 정말 예술이죠. 동그란 탐스러운, 네, 환엽의 입장을 가졌습니다. 레드콘. 이 아이들 4,000원에 소개해드립니다.
라일락
보여드린 김에 보여드릴게요. 얘네들이 언급했던 웨스트 레인보우입니다. 네, 웨스트 레인보우. 이게 모양 똑같이 생겼죠? 모양 똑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금, 네, 분홍 색깔의 예쁜 색깔. 네, 진짜, 예, 이 독특한 색깔입니다. 얘네들만을 볼 수 있는 꽃 같은 색깔이에요. 이 아이들은 4,000원. 아주, 예, 고급지고 예쁘게 생긴 아이들입니다.
이번엔 아닙니다.
동그랗고 통통한, 네, 입장을 가졌죠. 진짜 환엽인 입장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지가 되게 커가지고 지금, 어우, 너무 커서 얘네들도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막 빼다가는 얘네들이 다치니까 제가 미리 빼놨습니다. 보여드리려고. 예, 그래가지고 공간이 좀 널널하니까 하니까 이렇게 빼기가 쉽네요. 네, 이렇게 빨간 손톱을 가졌고요. 네, 물들면은 되게 예뻐요. 물들면은. 네, 물든 거 이렇게 입장 끝에 물든 거 보시죠? 다들 복숭아 색깔로 이렇게 물이 들어있는데 이게 참 예술인 것 같습니다. 네, 얘 보세요. 얘 참 이렇게 복숭아 색깔로 물든 게 참 예쁘죠. 빅토리아. 네, 빅토리아인데 이름이 참 좋아요. 고급진 이름입니다. 빅토리는 이제 승리를 뜻하는 영어 단어고요. 빅토리아, 얘네들 이름 빅토리아잖아요. 네, 거기서 파생된 단어인데 빅토리아는 영국의 여왕 이름입니다. 네, 다들 아시죠? 영국의 유명한 옛날 여왕 있잖아요. 빅토리아 여왕이라고. 네, 여왕의 이름을 딴 거답게 진짜 고급스러운 귀족 다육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귀족이 아니라 왕족이죠. 왕족. 여왕이니까요. 네, 5,000원에 소개해드리고요. 5,000원 치고는 진짜 크고 좋아요. 네, 빅토리아 5,000원짜리 아이들입니다. 네, 파이어 필라라는 아이들 보여드리겠습니다. 파이어가 불이란 뜻이잖아요. 오늘같이 뜨거운 날에 진짜 불이라는 이름 참 잘 걸맞습니다. 네, 진짜 오늘같이 더운 날에 붉게 타오르고 있는 아이들이죠. 네, 너무 예쁘네요. 파이어 필라. 네, 인기가 좋았던 아이들이에요. 제가 이거보다 작은 거, 겨울에는 5,000원이었고 가격이 좀 떨어져가지고 그 이후로 이거로 작은 거 한 4,000원, 3,000원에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좀 큰 아이들이 들어왔어요.
좀 큼직하고요. 네, 지금 이렇게 잎장이 되게 많고 잘 굳어져 있습니다. 색깔이 훨씬 진하죠. 예, 잎장 개수가 많더라고요. 네, 색깔이 이렇게 되게 거의 손톱으로 가면은 검은색이잖아요. 검붉은 색깔로 굉장히 이제 진녹색과 빨간색의 조화가 좋은 파이어 필라입니다. 파이어 필라. 얘네들 처음 나왔을 때만 해도 막 조그맣게 해가지고 조그맣게 한 거는 막 8,000원에 팔고 막 그런 소형종인 줄 알았는데, 요새는 이렇게 큰 아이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게 이제 좀 대형으로 자라는 아이들인 걸로 인식이 되고 있어요. 네, 되게 이제 5,000원에 가성비 좋은 크기입니다. 네, 너무 예뻐요. 제가 참 좋아하는 아이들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제가 꾸준히 데려오는데, 네, 이렇게 오늘은 좀 이제 큼직하고, 네, 잎장도 많고 잘 굳어진 묵은 아이들이다. 네, 5,000원에 보여드리는 파이어. 네, 또 창 종류입니다. 창 종류 다들 좋아하시죠? 빨간 창이에요. 오늘 진짜 붉은 게 많네요. 제가 붉은 계속 보니까 <laughs> 더 더워지는 것 같아요. 네, 근데 참 예쁜 아이들이죠. 밥그림이죠, 밥그림. 얘네들이 참 좋은 소식을 데리고 왔습니다. 제가 그 전에 보여드릴 때 얼마였는지 기억하시나요? 네, 10,000원이었어요. 10,000원이었는데 오늘 6,000원에 들어왔습니다. 가격이 인하됐어요. 이게 할인 행사를 해가지고 이제 6,000원이 된 게 아니고 그냥 가격이 인하됐습니다. 네, 다육이도 계속 가격이 떨어지는 게 있잖아요. 저희는 바로바로 떨어지면 계속 떨어지는 대로 계속, 계속 보여드립니다. 정직하게 이제 가격이 떨어지면은 소비자분들께도 최대한 저렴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밥그림이 6,000원이에요. 6,000원. 아, 진짜 이런 창이 6,000원에 나올 거라고 상상도 못했는데, 네, 작년 같았으면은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이런 거 밥그림 이 정도면은 20,000원, 15,000원 이렇게 하는 아이들입니다. 근데 아우, 정말 6,000원이 되니까 정말 부담이 없죠. 네, 아직도 창 종류를 품지 못하신 분들은 이런 아이들로 부담 없이 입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을 제가 참 좋아해요. 네, 여러분들 창 좋아하시는 분이 많이 계신데 창이 정말 예쁩니다. 네, 이렇게 고급스럽게 생겼고, 네, 정말, 네, 색깔이 예쁘니까 보기 좋네요. 네, 밥그림 좋은 소식을 데려온 아이들이죠. 6,000원으로 가격이 인하된 밥그림이었습니다. 네, 이번엔 또 아주, 네, 유명하고 색깔이 예쁜 국민다육이 보여드리겠습니다. 레티지아죠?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거예요. 네, 오랜만에 데려왔습니다. 이거 찾으시는 분들이 꾸준히 많은 아이들이죠. 네, 오랜만에 데려왔는데, 네, 사실은 이렇게 기본적인 다육이들이 요새 점점 구하기 힘들어져요. 워낙에 많은 분들이 찾으시니까 많이 물건들이 빠져서 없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또 준비를 했어요. 나름 이제 대품으로 준비했습니다. 군생. 완전 묵은 아이들이죠. 목대 보세요. 이 키를 보십시오. 와, 정말 크죠. 레티지아. 네, 이렇게 얼굴도 아주 빨갛게 예쁘게 나 있는 아이들이고요. 머리 두수를 한번 세어보자면은, 평균적으로 제가 한 5두 이상 되는 아이들 데려왔어요. 자구까지 이렇게 나 있고요. 이렇게 머리가 한 5개, 5줄기, 6줄기 이렇게 나는 아이들로 다 데려왔습니다. 색깔이 예쁘니까 참 좋네요. 레티지아. 네, 이거를 제가 뭐 작년에 뭐 한 8,000원은 더, 8,000원짜리도 보여드린 적이 있고, 그런데, 네, 진짜 단연 얘네들은 묵은 게 더 인기가 많습니다. 네, 제가 그동안 이거를 진짜 많은 타입을 보여드렸다고 말씀드렸잖아요. 2,000원짜리도 보여드린 적이 있고 3,000원짜리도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이렇게 묵은 게 더 인기가 많더라고요. 싼 거보다 이렇게 비싼 게 더 인기가 많습니다. 어떤 분이 말씀을 하시기를, 그럼 2,000원짜리가 이게 6,000원이잖아요. 이게 6,000원인데 2,000원짜리 3개보다 이거 하나가 훨씬 낫다, 가성비가 있다, 이렇게 평하시기도 합니다. 네, 그런 말씀을 들어봤어요. 레티지아. 네, 이 아이들 6,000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주 예쁜 아이들.
레티지아
하면 이 아이들을 뺄 수가 없죠. 메이크지엠 골드입니다. 메이크지엠 골드. 거의 형제 같은 아이들이에요. 레티지아하고 얼굴이 똑같이 생겼는데 색깔이 노랗습니다. 노랗고 가을 되면은 색깔이 이렇게 붉은 색깔이 물들면서 엄청 또 예뻐져요. 네, 맥진 골드. 얘들도 6,000원에 준비된 아이들이고요. 참고로 얘네들은 레티지아 금은 아니에요. 네, 레티지아 금이라고 오해들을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금은 아닙니다. 레티지아 금은 따로 있어요. 얘네들은 그냥 종자 자체가 이렇게 노란 아이들인 겁니다. 네, 이렇게 다 또 군생으로, 제가 군생으로 준비를 한 아이들이죠. 군생으로 이렇게, 네, 군생으로 준비했습니다. 맥진 골드. 네, 아우, 네, 6,000원, 6,000원. 원래 맥진 골드가 더 비싼 건 아시죠? 근데 가격이 똑같습니다. 왜 똑같느냐? 레티지아는 목대가 길고요. 얘네들은 아직은 목대가 그렇게 길진 않아요. 네, 그래도 참 예쁜 아이들이죠. 네, 잘 굳어지면은 진짜 예술인 아이들입니다. 이것도 역시 제가 싼 것도 2,000원짜리도 팔아보고 10,000원짜리도 팔아보고 했지만 10,000원짜리가 2,000원짜리보다 <laughs> 많이 나갔던 아이들이에요. 신기하죠? 네, 되게 지금 큼직하고 지금 한 4두, 4두, 5두짜리 되는 아이들을 데려왔습니다. 얼굴이 되게 되게 크게 나 있어요. 네, 아우, 참 예쁜 아이들입니다. 6,000원입니다. 네, 이 아이들은 추비바니라고 하는 아이들입니다. 되게 고급지게 생겼죠? 제가 참 좋아하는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네, 보시면은 입장 테두리가 참 예뻐요. 안쪽으로는 이렇게 백분이 있는 것처럼 생겼고요. 동글동글한 입장에, 네, 진한 붉은색의 테두리가 진짜 예쁜 아이들입니다. 완전 고급지게 생겼어요. 추비바니. 이런 거는 수출도 많이 나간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이거 만드신 분을 잘 아는데, 이 만드신 분이 수출도 많이 나가는 품종이라고 하십니다. 제가 이 추비바니에 대해서 그동안 좀 오해를 했었더라고요. 이게 저는 크게 못 자라는 품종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그렇게 그냥 좀 이제 잘 굳혀서 키우시는 아이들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엄청 큰 것도 있습니다. 막 손바닥보다 큰 추비바니도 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마음만 먹으면은 크게 키울 수도 있긴 합니다. 근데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그냥 이제 일반 다육이 키우듯이 잘 이제 키우시면서 좀 이제 화분을 넓게 해주시면은 이제 시간이 지나면 많이 좀 이제 커질 수 있다. 네, 그렇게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고, 막 이제 거름을 때려 넣어가지고 크게 키우시는 걸 추천드리지 않아요. 그러면 이제 모양도 별로 안 예쁘고 좀 이제 잘 죽을 수가 있어요. 네, 잘 굳혀가면서 튼튼하게 키우시는 게 좋아요. 추비바니, 이름 뚱뚱한 토끼라는 이름답게, 네, 제가 뚱뚱한 입장을 가졌고요. 동글동글한 얼굴이 되게 매력인 아이들입니다. 8,000원에 소개해 또 붉은색 창입니다.
해드립니다.
네, 정말 커요. 아우, 주먹하고 비교해볼까요? 지금 너무 커서 판에도 안 들어가는데, 네, 홍상생술이라는 아이들입니다. 네, 입장이 이렇게 뾰족하게 생겼고요. 색깔이 되게 진한 게 특징입니다. 홍상생술. 네, 이렇게 빨간 창도 종류가 꽤 많아요. 얘네들 되게 되게 예쁜 아이들입니다. 네, 지금 근데 물을 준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물 줘가지고 제가 지금 바닥에서 물을 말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받으신 분들은 좀 이제 여유 있게 물 주셔도 돼요. 한 보름 정도 있다가 물 주셔도 되고, 네, 그렇습니다. 홍상생술. 네, 아우, 정말 되게 요즘 같으면은, 요즘에 이제 환경이 잘 갖춰져 있으면은 물을 많이 줘도 잘 자랍니다. 근데 이제 일반 가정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한 달에 한 번 맞춰서 물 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홍상생술, 이렇게 창, 참 좋은 아이들입니다. 아까 그 밥그림이라는 창도 있었잖아요. 네, 그런 아이들하고 비슷한 느낌인데 얘네들은 훨씬 커요. 훨씬 커가지고 지금, 예, 지금 판에 자리가 없습니다.
잘 못 들어가요. 못 들어가는데 엄청 색깔도 지금 붉고 되게 지금 너무 등치가 좋습니다. 홍상생술. 얘네들 군생이 잘 되는 아이들이에요. 네, 군생이 잘 되더라고요. 보니까 얘네들 지금 자구 나오는 게 지금 딱 하나 있는데 보니까 군생이 잘 되는 종자입니다. 네, 지금은 다 외도예요. 홍상생술. 이 아이들 10,000원에 소개. 네, 철화입니다. 되게 멋있죠? 입장이 엄청 많아요. 엄청 많은데 색깔도 이렇게 네, 되게 고급지게 올라와 있습니다. TP 철화예요. TP. 제가 그 전에 2,000원짜리 TP 보여드렸잖아요. 그때 언급을 했던 것 같아요. 예, TP가 철화도 잘 되고 하는데 제가 오늘 TP 철화를 데려왔습니다. 사실 이렇게 큰 아이들은 한 3, 4만원씩 하는 아이들인데 제가 15,000원에 반값에, 시장가에 반값에 준비를 했어요. 예, 이게 생얼 보시면 아시겠죠? 생얼이 하나 있는데 이게 TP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laughs> 네, 색깔이 지금 이렇게 되게 묵어가지고 굉장히 묵어서 이렇게 주황빛깔이 나오는데 묵지 않으면 이런 색깔이 나오지 않습니다. 되게 묵은 아이들이에요. TP 철화. 와, 진짜 멋있죠? 네, 철화가 이제 멀리서 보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네, 가까이서 봐도 이렇게 멋있고 예쁩니다. 요새 철화가 참 인기가 좋은데, 예, 그렇습니다. 예, 저희가 철화를 올렸다 하면은 항상 인기가 많더라고요. TP 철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해봤고요. 이 아이들은 네, 15,000원입니다. 네, 15,000원. 네, 저희가 이제 그동안 올렸던 철화 중에서 진짜 제일 제일 색깔이 잘 든 것 같아요. 네, 15,000원에 TP 철화 소개해드립니다. 네, 조금 남았어요.
춥수 철화.
지금 다 박스가 비어있죠? 조금 남았는데 제가 그 전에 보여드릴 때는 색깔이 좀 안 들어가지고 아쉬웠는데 오늘 좀 뒀다 보니까 색깔이 예뻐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잠깐 보여드립니다. 춥스 철화. 네, 춥스는 이 원래 춥스보다 철화가 더 유명한 아이들이죠. 네, 진짜 멋있는 아이들이에요. 춥스 철화. 색깔이 되게 지금 예쁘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 아이들 10,000원에 소개해드리는 아이들이고요. 판이 좋은 아이들로 제가 선별을 했어요. 네, 춥스 철화. 네, 또 예쁜 철화가 있어서 잠깐 보여드립니다.
만 원입니다.
레드 크라우스 철화인데요. 네, 좀 얼굴이 이렇게 펴지니까 훨씬 예쁘네요. 네, 얼굴이 막 이렇게 좀 물 안 줘가지고 쫄아들어 있을 때는 좀 솔직히 못생겼었는데 오늘 햇빛도 이렇게 있고 하니까 훨씬 예쁘게 나와서 보여드립니다. 네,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몸뚱아리가 이렇게 판이 참 좋은 아이들이 많아요. 이 아이들 원래 13,000원인데 10,000원에 할인해서 보여드리는 아이들입니다. 레드 크라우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철화입니다.
택배는 내일, 그러니까 5월 16일 화요일부터 순차적으로 발송될 예정이고요. 발송 순서는 입금 순서라고 제가 늘 말씀드렸죠. 네, 선인장 꽃이 예쁘게 펴서 네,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참고로 네, 저게 추비반이 그 대품이에요. 아까 보여드렸잖아요. 8,000원짜리. 예, 나중에 저렇게 커질 수도 있습니다. 엄청 커요. 네, 여기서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